Hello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입니다. 오늘은 이 한 삼십사 줄, 삼십 줄 정도의 코드로 비트코인 채굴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거 블록체인이라고 많이 하죠. 이 블록체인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간단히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그래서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선 사용자 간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네트워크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이에게 그 사실을 알린다. 그러니까는 어, 모든 사람이 거래 내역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래 과정이 이제 블록이란 단위로 구분이 된다. 블록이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블록체인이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블록은 약 십 분 단위의 비트코인 거래 내역을 모은 것이다. 누구나 열람할 수 있지만 누구도 임의로 수정할 수는 없다. 데이터의 위변조를 방지할 수 있는 기술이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십 대 유망 기술의 하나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이라는 것은 거래가 일어나면 이런 블록이 생성되게 되는데, 이 블록이 하나당 십 분 정도의 거래 내역을 어, 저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A가 B한테 십 비트코인을 줬다. 요런 내용이 저장돼 있고, 뭐 C가 F한테 뭐 백 비트코인을 줬다. 요런 거래 내역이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고, 요것을 암호화를 잘 하게 되면은 그 보상으로 비트코인을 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블럭들이 이렇게 연결이 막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씩. 그래서 연결이 되어 있어서 블록체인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에 바로 채굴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어, 비트코인의 채굴 작업에는 SHA 이백오십육 라는 hash 함수가 사용되며, 이것은 이제 hash function이라고 부르는 어떤 입력된 숫자나 문자열을 이백오십육 비트의 이진수로 바꿔 출력하는 그런 함수가 되겠고요. 그래서 블록의 거래 내역들, transaction이라고 하는데, 이 transaction의 내역들을 어, 임의 숫자인 nonce, nonce로 해서 가장 작은 nonce를 찾게 하는 것이 바로 채굴 작업이에요. 근데 nonce 값을 계속 변경해 가지고 이제 hash function에 대입을 하고 가장 작은 nonce를 찾게 되는데, 아무 nonce나 넣는다고 이런 결과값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어, 이 정답이라고 하는 것은 difficulty라는 난이도에 의해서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코드를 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결국은 채굴 작업은 hash function을 이용해서 어떤 특정 거래 내역들을 암호화하는 작업이다 라고 아시면은 가장 편할 것 같고, 그래서 가장 작은 nonce를 찾은 사람이 그 nonce 값을 이후 채굴자한테 알리고 다른 채굴자에게 정답으로 받아들여지면 그 보상으로 비트코인을 얻게 된다. 요것이 바로 mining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어, 이런 채굴 과정은 공식이 없고 어, 십의 칠십칠 승이 넘는 모든 경우에서 일일이 대입해 보는 수밖에 없다. 그 이유는 바로 SHA 이백오십육라는 이런 hash function을 사용하기 때문인데, 아, 우리가 거래 내역을 x라고 하고 hash function으로 얻은 값을 y라고 하면은 요 hash function이 이렇게 x에서 y로 바꿔주게 되죠. 근데 이렇게 hash function으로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건 굉장히 쉬운데 이쪽 방향, 역방향으로 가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일일이 대입해서 얻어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코드로 돌아가면은 우리가 nonce 정보를 입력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nonce 정보 일일이 하나씩 입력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nonce 값의 최대값을 지정을 해놓고요. nonce 값은 일부터 일의 십 승까지 변할 수 있다. difficulty는 이것이 바로 이제 어떤 nonce 값을 넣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그 difficulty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이 difficulty가 뭐냐고 하면은 여기 웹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은 설명이 참 잘 되어 있는데요. 어, 비트코인의 각 블록들의 내용을 살펴볼 수 있는 이제 블록체인 닷컴이라는 사이트인데 여기에 바로 hash가 나와 있어요. hash가 영으로 시작하게 되죠. 그래서 이 영의 개수가 바로 그 difficulty가 됩니다. 이 말, 이 말이 무엇이냐 하면은 hash function을 통해서 얻은 값이 앞에 영이 몇 번 반복되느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결정이 되게 되는데 difficulty가 어, 영이 뭐 한 번만 반복되면은 이 hash function을 만들기 쉽겠죠. 근데 만약에 열 번이 반복된다 라고 하면은 앞에 영으로 무조건 열 번 시작해야 되니까 이 값을 얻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그 영이 반복되는 숫자를 바로 difficulty라고 하고, 저는 일단 예제로 만들어 놓기 위해서 difficulty를 오라고 지정해 놓았어요. 어, 이 Bitcoin explorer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많은 거래 내역들이 이렇게 latest block이라고 해서 그 거래 내역을 저장해 놓은 블록들이 많은데, 우리가 사용할 블록은 바로 블록 육육팔팔육일 번 블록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 겁니다. 예제로. 그래서 block number 육육팔팔육일 번 요거를 입력해주고 거래 내역을 일단 임의로 A가 B한테 십 비트코인을 줬고요. D가 A한테 구백구십구 비트코인, C가 Z한테 일 비트코인을 줬다는 거래 내역을 hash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블록에 이제 hash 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hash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죠. 그래서 max nonce만큼 루프를 돌면서 max nonce는 바로 십의 십 승이죠. 십의 십 승만큼 루프를 돌면서 어, block number, 그 다음에 거래 내역, 이전 hash, 그다음 nonce, 이번 nonce 값을 다 더해가지고 문자열로 만든 다음에 텍스트에 저장해 줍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SHA 이백오십육로 hashing을 하죠. hashing을 하게 되면 여기 십육 진수가 new hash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new hash가 이 difficulty 바로 오만큼 영이 오가 반복되면 new hash의 맨 앞자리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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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으로 시작하게 되면은 이것은 바로 우리가 생각했던 자, 가장 작은 숫자의 nonce가 맞게 되고 그 hash를 출력하게 되고 nonce를 또 출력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채굴이 완료가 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new hash를 찾지 못하면 nonce, 이 십의 십 승이란 nonce 안에 그 경우가 없는 거니까 어, new hash를 찾지 못했다 라고 말하게 되고 이제 mining이 끝나게 됩니다. 채굴이 끝나게 돼요. 그래서 이걸 실행시켜 보면은 네, 그래서 python main 점 py 라고 실행을 시키면은 잠시 후에 십 초 정도 걸렸는데요. 새로운 hash가 영이 다섯 번 반복되는 hash라고 hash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nonce 번호는 사이오 사공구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nonce 번호랑 이 hash를 어, 이웃들에게 전파해 가지고 알리게 되면은 비트코인을 보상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이번 건 한 십 초 정도가 걸렸네요. 이렇게 연산량이 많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게 지피유를 사용해서 한때 많이 채굴을 했었죠. 근데 실제로 들어가게 되면은 실제는 이거랑 다른데 뭐가 다르냐면은 이 difficulty가 잘라서 영이 엄청나게 많고요. difficulty가 이게 셀 수 없죠. 지금 엄청나게 어렵게 만들어 놨죠. 그 다음에 뭐 nonce도 엄청 크고요. 숫자가 삼, 사, 팔, 칠, 칠, 오, 구, 이, 사, 삼. 어, transaction volume도 굉장히 많습니다. 거래량이죠. 그래서 이것을 암호화하게 되면은 육 점 이오 비트코인을 얻게 되는 겁니다. Block reward 이렇게 얻게 되는 거고요. 네, 우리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파이썬 코드로 비트코인 채굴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이 코드를 실행시킨다고 실제로 비트코인을 얻게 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간단한 코드로 비트코인의 원리, 채굴의 원리에 대해서 알 수 있었다라는 것에 의의를 두도록 합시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프로젝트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